아이를 이해하는 공간.
아이해.
안녕하세요. 아이해입니다. 오늘은 구강마사지, 입마사지에 대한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강마사지는 자폐아동뿐만 아니라 발달아이, 뇌병변 아동, 증후군 아동, ADHD 아동 등 발화가 늦거나 조음이 불분명한 아이들, 그리고 턱과 입술을 비롯하여 조음 기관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 아이들, 마지막으로 저작운동이 힘든 아이에게 좋은 마사지입니다. 구강 또한 근육이기 때문에 아이가 스스로 잘 쓰지 못하는 근육을 자극해 주어 스스로 사용하도록 유도해 줍니다. 횟수는 아침, 저녁으로 하루 2번 해주시면 되고요. 만약 하루 한 번 하더라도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. 또 구강 마사지를 하다 보면 우리 아이의 흔들리는 이를 발견하거나 잇몸이 부어있는 것, 또 설소대 길이, 혀의 미숙한 사용으로 인한 잔여 음식물을 자세히 알 수 있기 때문에 구강 마사지를 통해 아이의 건강 상태를 체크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구강 마사지를 위한 준비물은 비닐 장갑이 있습니다. 그리고 혀 운동을 위한 막대 사탕도 좋습니다. 비닐 장갑은 구강 마사지를 거부하는 아이를 위해 아동의 손에 끼워줄 장갑 하나와 보호자의 손에 끼울 장갑 하나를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. 구강 마사지를 하기 전 아이의 긴장을 풀기 위해 아프지 않다고 먼저 보호자의 구강에 시범을 보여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또 구강 마사지를 진행하면서 나비야, 곰세마리 등 동요를 같이 불러주시면 아이가 지루해하지 않고 노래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 개념을 갖게 됩니다. 구강 마사지는 먼저 윗니 바깥쪽을 진행합니다. 그리고 아랫니 바깥쪽을 계속 진행합니다. 또 윗니 안쪽을 진행하고 아랫니 안쪽을 진행합니다. 구강 마사지 도중 아이가 손가락을 깨물지 못하도록 아이의 볼을 잡아주시고 아이의 입천장과 혀를 마사지합니다. 설소대 부분을 살펴봅니다. 많은 어머님들께서 문의하신 한 가지, 혹 양치 시 칫솔로 구강 마사지를 진행해도 되는지 질문이었는데요. 제 대답은 no입니다. 구강 마사지의 느낌을 싫어하는 친구들은 칫솔질까지 싫어하게 될 수도 있어요. 꼭 마사지와 양치는 구분하여 진행해 주시면 감사합니다. 구강 마사지의 효과는 3에서 6개월 꾸준히 해야 나타납니다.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고 확실한 효과가 있음을 아이해가 보장합니다. 구강 마사지가 끝났습니다. 아이에게 마무리로 장갑을 벗겨달라 부탁합니다. 구강 마사지를 잘 진행한 아이를 칭찬해줍니다.
아이를 이해하는 공간.
아이해.